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아멘. 잠언 이십오 장 이십 절 마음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마음 상한 자와 함께하고 그를 위로하고 돌보는 자입니다. 왜요? 주님이 우리에게 그와 같이 하셨으며 우리에게 동일한 것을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마음이 무거운 사람에게 노래를 불러주는 것은 추운 날에 겉옷을 빼앗거나 소다에 식초를 붓는 것과 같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마음이 무거운 것과 노래 불러주는 것을 대조하면서 이것이 얼마나 어울리지 않는 일이며 잔인한 일인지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마음 상한 자를 고통스럽게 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형제의 아픔에 공감하며 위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마음이 상한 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나서 마음이 괴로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노래하다는 쉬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본문에서는 특별히 즐겁고 신나는 노래나 승리의 노래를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재밌는 것은 소다 위에 식초를 붓는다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천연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으로 격렬하게 끓어오르며 반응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어려운 일을 당해서 마음이 괴로운 사람 앞에서 즐거워하며 노래를 부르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겨서 고통을 당하게 하는 것이나 소다에 식초를 부어서 부글부글 들끓게 만드는 것과 같은 행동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이 괴로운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앞에서 경솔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잔인하고 악한 행동인지 경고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마음이 상한 자 앞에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는 걸까요?
상대방을 조롱하고자 하는 걸까요? 보통은 그러지 않을 겁니다. 만약 상대방을 조롱하려고 이런 행동을 했다면 마음 상한 자가 아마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뭘까요? 이것은 슬픔과 고통 가운데 빠진 사람 옆에서 나에게 생긴 좋은 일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상대방을 힘들게 하고, 어, 힘들게 하고 싶은 마음에서 하는 행동은 아니지만 상대방의 상황을 배려하지 못하고 자신의 상황만을 생각하는 배려심 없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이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아니, 나는 뭐 내 맘대로 웃지도 못해? 예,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웃는다는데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꼭 그 상황에 그 자리에서 그렇게 웃어야만 했습니까? 꼭 그 자리에서 기쁨을 나누었어야 했냐는 말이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가집에 가서 어깨춤을 추는 것이 경우에 맞는 행동이겠습니까? 이것은 고통 가운데 있는 형제의 아픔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형제를 더욱더 큰 고통에 빠뜨리는 악한 행동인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주님은 우는 자들과 함께 우셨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자들의 손을 잡아주셨어요. 나사로 곁에서 우는 자들을 보고 비통해 하셨으며 나병에 걸려 절망한 자에게 손을 대어 고치셨습니다. 주님은 아들을 잃은 나인성 과부를 찾아가셨고 사마리아 성의 목마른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예, 주님은 고통당하는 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주님이 크게 웃으셨다는 말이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참 신기한 일 아닙니까? 주님은 분명 기쁨을 주러 오신 분일 텐데도 불구하고 웃으셨다는 말 대신 주님이 우셨다는 말과 탄식하셨다는 말과 슬퍼하셨다는 말이 많이 등장해요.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주님은 죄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거하며 슬퍼하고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회복시키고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내 기분과 상황만 생각하지 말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의 형편을 잘 살펴야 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항상 우울한 상태에 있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앞에 두고 웃고 떠드는 일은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기뻐하는 것은 언제든지 가능한 일 아닙니까? 이후에 좋은 상황에서 좋은 마음을 표현하고 기쁨을 나누면 될 일입니다. 그러니 먼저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을 배려하고 그를 위로하고 일으켜 세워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는 자와 함께 울고 낙심한 자와 함께하며 쓰러진 자를 일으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그와 같이 하셨습니다. 형제가 인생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그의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의 손과 발로서 형제를 돌볼 수 있을 것이며 한평생 함께할 좋은 친구를 얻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는 자와 함께 우시기를 바랍니다. 낙심한 자와 함께하며 그를 일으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의 일꾼인 신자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